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려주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가족 모두를 사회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성장시켜줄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져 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훈계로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이끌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 아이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어린이들에 대한 깊은 책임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직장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바로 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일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섬기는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이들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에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우리 아버지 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쓰다듬고 만지고 간호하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치료를 위해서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기도로 세계 품기 서유럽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마이너스 경제 성장, 국내 총생산 급감, 자영업과 중소기업 파산, 실업률 증가, 신뢰를 잃은 정치권, 깨진 사회 연대감, 소수민족 차별 등 전반적인 위기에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슬람을 위시한 타종교, 영성과 교리가 왜곡된 기독교의 탈을 쓴 이단, 동양 신비주의, 뉴에이지, 사탄교, 아프리카 혼합 종교 등의 범람 속에서 교회가 선한 영적 싸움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 개혁 정신을 본받아 자체 개혁을 이루어 실추된 권위를 회복하고 세속 문화 속에 흡수되거나 포로되었던 교회가 본연의 사명인 예배와 전도를 회복하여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서 파송된 선교사들이 유럽 문화, 역사, 교회 영성, 언어를 배워 유럽을 유럽 관점에서 보며 교회와 선교단체 간의 직간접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본 사회 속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가족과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공동체 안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가족들에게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가족들이 함께 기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